안녕하세요. 국밥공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국밥은 순대국밥입니다. 안양 박달동에 위치한 순댓국집으로 약국 같은 순댓국집인데요. 상호명은 만복 순댓국집이에요. 차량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근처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후 세 시쯤 점심시간을 피해서 방문했는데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매장 내부는 너무 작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메뉴판에는 심플한 순댓국 전문집으로 순댓국과 순대 그리고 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저는 순댓국과 순대 이렇게 각각 하나씩 주문하였어요. 음식을 주문하니 기본찬으로 김치, 깍두기, 새우젓, 다진 고추, 다대기, 양파와 청양고추, 쌈장, 서비스 부속고기가 나왔습니다. 부속고기를 서비스로 주시니 기분이 좋아졌어요. 다만 아쉬운 점은 국밥집에서 메인 국밥도 중요하지만 전 김치 깍두기 그리고 밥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배추김치가 중국산이라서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배추김치는 안 먹고 깍두기만 <laughs> 먹었어요. 어, 셀프 코너가 있어서 부족한 분은 더 가져다 드실 수 있어요. 앞치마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주문한 순대가 먼저 나왔어요. 순대를 시켰는데 밥도 하나 나왔어요. 사실 공깃밥 두 개 기대 안 했는데 공깃밥이 두 개나 나오니 정말 배가 터지게 먹고 갈 것 같습니다. 순대는 야채와 당면이 많이 들어가 있었어요. 기본 당면 순대가 아니라 좋았습니다. 순대가 정말 맛있었습니다. 부들부들하고 잡내가 없어서 좋았어요. 야채도 들어있어서 건강한 순대의 느낌이었어요. 네, 이제 순댓국이 나왔어요. 순댓국에는 기본적으로 들깨가루가 들어있었어요. 고운 들깨가루가 엄청 고소했습니다. 파도 듬뿍, 고기양도 정말 많이 들어있으니 푸짐하더라고요. 다만 순댓국에 순대가 네 개만 들어가 있어서 좀 아쉬웠는데 모두 야채 순대들로만 들어있어서 아쉬움을 조금 달래봅니다. 국물을 한번 먹어볼게요. 간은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서 나왔어요. 저는 좀 심심하게 먹는 편이라 딱 좋았습니다. 한방 느낌이 나는 국물 맛이 느껴져서 좀 신기했어요. 국물도 기름지지 않고 깔끔하였고 잡내도 나지 않아서 건강해지는 그런 맛이었어요. 머릿고기 등 돼지 부속물이 넉넉하게 들어있고 어, 순대양이 다소 아쉬웠지만 순대가 더 드시고 싶은 분들은 순대 메뉴를 따로 시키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고기들은 부드럽고 깔끔한 느낌과 쫄깃한 식감이었어요. 특히나 잡내가 없어서 또 좋았습니다.
양파도 한 입 된장에 찍어서 먹으니 깔끔합니다. 순댓국에 빠질 수 없는 청양고추. 매운맛을 국물로 진정시켜주며 매운 고통과 뜨거운 고통, 순댓국 먹을 때 가장 좋아하는 포인트입니다. 이제 칼칼한 맛을 즐기기 위해 고추를 듬뿍 넣고 다대기도 넣어서 구수하고 고소한 맛 다음으로 얼큰한 맛을 느껴봅니다. 얼큰한 국물을 먹으니 저절로 밥으로 손이 가네요. 이렇게 따로따로 즐기다 이제 밥을 한번 말아볼게요. 밥을 국밥에 말아주니 양이 다시 많아졌어요. 얼큰한 국물과 밥을 떠서 먹으며 고기도 함께 곁들여 먹으니 점점 배가 든든해지는 국밥 특유의 치치키 든든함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아쉬웠던 점은 좌식이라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하는 점이었어요. 맛있는 순댓국을 먹을 생각에 기대가 차 있어서 저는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았지만 테이블이 생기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나오면서 들기는 하였습니다. 국밥을 먹은 후 믹스커피로 달달하게 오늘도 빠뜨리지 않고 마무리해 주었습니다.